안녕하십니까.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.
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이제 소닉 링, 유저들에게 주행만 하면 줬었던 그런 링이 하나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 링으로 좋은 카트바디, 한정판 카트바디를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요. 이 소닉 링으로 레전드 파츠, 그리고 슈퍼소닉 브이원, 소닉과 너클즈, 그리고 레어 파츠를 줍니다. 제가 오늘은 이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다 하나씩 얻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서 유저분들은 가장 뭘 먼저 뽑아야 되냐면 슈퍼소닉 브이원을 가장 먼저 뽑고, 그 이후에 일단 소닉, 너클즈 요 정도 뽑아주고, 그 이후에 레전드 파츠를 뽑고 레어 파츠 이렇게 뽑으면 되는데, 그리고 나서도 남을 수도 있잖아. 그러면 그 상황에서 슈퍼소닉을 뽑을지 한 대 더, 아니면 레어 파츠를 뽑을지 이거를 결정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 이 슈퍼소닉 브이원 이 카트바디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생긴 카트바디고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!
감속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한번 봤었죠? 이거 뭐 무브에서 백사십이, 백사십사. 감속은 역시 좋아, 이런 애들이. 백사십사, 백사십, 백사십일, 백사십삼. 감속은 백사십 초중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카트바디 안정성과 접지력을 한번 볼 건데, 뭐 이거 안정성과 접지력 보기 전에 모든 분들이 그런 말을 할 거예요. 아, 이 친구가 뭐 어떨지 알겠다, 뭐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봐야죠. 그래도 슈퍼소닉이니까. 얘는 또 괜찮아, 카트 성능이. 어? 야, 되게 나쁜진 않는, 야, 괜찮은데? 막 엄청 쓰레기다까지는 아니고 그냥 불안하다? 이 느낌은 있어요. 근데 어, 불안정한 거는 맞아요. 막 좋은 것도 아니고 엄청 쓰레기도 아닌, 그냥 좀 많이 불안정하다? 띠라이더 일대장이라고? 오, 진짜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 이거. 아, 근데 불안정한 거는 맞아요 여러분들. 막 이 친구가 되게 안정적이다 이런 애는 아니거든? 야, 근데 이게 공짜네? 자, 그러면은 이제 좀 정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포레스트? 아찔한 다운힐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근데 나도 궁금하기는 해. 캐릭터가 어떻게 막 어떻게 하는지.
어, 모션 보여준다고. 아, 얘도 뒤집히네. 아, 얘도 뒤집히네. 안정성은 이 친구도 좋은 편이라고는 말할 수는 없네요. 이 친구도 안 좋습니다. 근데 이제 다른 띠라이더 카트바디들에 비해서는 조금은 낫다. 하지만 뭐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. 여기서 뭐 말해 뭐해 그런 말이 나옵니다. 왜 말해 뭐해? 어차피 좋거든, 접지력은. 어, 이런 애들의 특징이 있지. 안정성은 쓰레기지만 접지력만큼은 그래도 좋거든? 오우. 어우, 야, 근데 얘 진짜 날아다니는 느낌이다, 얘. 어, 진심 날아다니는 느낌이야. <laughs> 어, 진짜 에어라이더 느낌 있잖아. 아, 그리고 이 카트바디가 아이템 카트바디가 아닌 스피드 카트바디잖아요. 그래서 최고 속도도 한번 볼게요, 오늘. 어, 이 친구 최고 속도도 한번 봐야지. 그리고 아까 전에 얻은 레전드 파츠랑 레어 파츠도 분해해보자. 아니, 솔직히 이런 애들은 어, 그냥 접지력이 사기예요. 왜 우리가 이걸 또 보느냐? 그래도 혹시나 모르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보는 건데, 뭐 이런 애들은 그냥 완벽에 가까운 그런 접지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가자 이.
자, 최고 속도 한번 볼게요. 최고 속도는 이백구십삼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익시드를 사용한 최고 속도도 한번 볼 건데, 뭐 같이 볼게요. 닫지마. 그렇지, 말 잘 들었어. 어, 이 카트바디가 S타입이기 때문에 저는 자세하게 못 볼 건데 편집을 하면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최고 속도는 이렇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카트바디 다른 게, 다른 거 보기 전에 잠깐만요. 제가 소닉이랑 이런 거 좀 보여줄게요. 소닉. 잠깐만. 자, 뭐 이 정도. 자, 그리고 너클즈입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고 이 카트바디, 아, 이 캐릭터를 뽑을지 안 뽑을지 결정하시면 되긴 해요, 여러분들. 어, 아시겠죠?
Huh?
우와.
Aw. Oh, come on!
<laughs>
Yo!
아, 나는 개인적으로 좀 너클즈가 더 귀여운 느낌인데요, 여러분들? 가자. 그래, 이렇게 한 명씩. 와, 근데 야, 지린다, 야, 이렇게 보니까. 어, 나름 지리는데요, 이렇게 보니까? 아니, 근데 팀 구별이 안 돼, 이거. 어, 이거 팀 구별이 안 되지 않냐? 이번에 나온 그 소닉 카트바디들 있잖아요. 뭐 슈퍼소닉이라든지 소닉 너클즈는 팀 구별이 안 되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타셔야 돼요. 어, 이런 걸로 만약에 팀치를 한다? 이거는 내가 볼 때 그냥 본인 책임이야. 어, 이거 타고 이러시면은. 자, 일단 성능을 아까 전에 물어보신 분이 있으세요. 뭐 슈퍼소닉이랑 소닉 둘 중에 뭘 선택을 할 거냐 이런 말을 하셨는데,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감 자체는 이 슈퍼소닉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뭐 얘 이름에 슈퍼가 붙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어, 내 입장에서는 얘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. 뭐 기록도 크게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고, 여기에다가 레전드 파츠 장착하면은 더 모르겠는데? 어, 그리고 야, 이거 부스터 이펙트 봐봐. 이거 금색깔. 이거 금색깔이 개간지라니까 이거? 어, 근데 원년 일 등한 카트바디 몰리가 앞에서 잘 버틴다? 일로와. 몰리 대가리 딱대. 오, 나는 얘 생긴 것도 맘에 들고 성능도 맘에 들고 부스터 이펙트까지 맘에 들어. 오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공짜로 얻을 수 있었던 카트바디 슈퍼소닉 브이원이었습니다. 어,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띠라이더에서는 되게 좋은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뽑는 걸 추천을 드리고, 공짜로 얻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소닉 링을 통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